부처님께서 아난과 위제희에게 이르셨다. 지상관을 이루고 나면 극락의 보배나무를 관할지니라. 보배나무를 관할 때는 나무들이 일곱 겹으로 줄지어서 있다고 생각하여라. 그리고 하나하나의 나무 높이는 8,000유순으로 모든 보배나무들은 칠보로 된 꽃과 잎을 갖추고 있으며 하나하나의 꽃과 잎은 기이한 보석의 색을 발하고 있느니라. 칠보중 유리에서는 황금빛이 나오고 수정에서는 붉은빛이 나오고 만호에서는 자거의 빛이 나오고 자거에서는 푸른 진주의 빛이 나오며 산호, 호박 등의 모든 보배에서도 갖가지 보석의 색을 발하느니라. 이들 나무 위로는 아름다운 진주 그물이 나무마다 일곱 겹으로 쳐져 있는데 하나하나의 그물 사이마다 500억의 꽃으로 장식된 궁전이 있나니 마치 범천왕의 궁전과도 같으니라. 궁전 안에는 천상의 동자들이 자유롭게 놀고 있으며 동자들은 각각 500억이나 되는 석가 비름가마니 보로 만든 영락을 걸고 있느니라. 그 마니보의 광명은 100유손이나 비추는데 마치 100억 개의 달과 해를 합한 것과 같아서 그 훌륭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이며 그 보배들이 서로 어우러져서 모든 색 중에 가장 훌륭한 색을 발하느니라. 이 보배나무들은 모두가 줄을 지어 나란히 서 있고 잎과 잎은 서로 이어져 있으며 잎들 사이에는 갖가지 아름다운 꽃이 피어 있고 꽃 위에는 칠보로 된 열매가 열려 있느니라. 하나하나의 나뭇잎은 가로 세로가 25유손이며 그 잎에는 1000가지 빛깔의 100가지 무늬가 있어 천상의 영락과도 같으니라. 아름다운 꽃들은 연보 단금의 금빛을 띠면서 불붙은 바퀴처럼 잎들 사이를 돌고 있으며 나무에 달린 열매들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나오게 하는 제석천의 병과 같으니라. 그리고 나무에서 나오는 대광명은 당번과 보개로 변화하는데 이 보배 일산 속에 삼천대천세계의 모든 부처님들께서 하시는 일들이 비치어 나타나며 시방의 불국토 또한 그 가운데 나타나느니라. 이와 같이 하나의 보배나무를 관한 다음 다시 다른 보배나무들의 줄기, 가지, 잎, 꽃, 열매들을 차례로 하나하나 분명하게 관할지니라. 이것이 극락의 나무를 생각하는 수상관이요 네 번째 관이라 이름하느니라.